오늘은 싱글러 플레이를 할 건데요. 제가 또 스킨을 바꿨어요. 암살자. 웃기죠? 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성수님 귀찮다고, 성수님이 귀찮다고 안 했어요. 어, 맨 규칙. 맵 이탈 금지, 스크립 모드 허용.
내가 게임 도중에 들어올게.
자주 사용 금지. 네로 밥 먹을 시간이네. 네로. 키우는, 그, 어, 네로 어디 갔지? 네로, 네로를 찾으러 가자.
나 자신만의 방송 탈출맵 골라서 다시만 하기 두량.
갑자기 그게 생각나요. 검은 고양이 네로 그게 생각. 어, 우리 집에 저런 다리가 있냐. 일단 이러, 여기부터 갈 거야. 매일 상자가 있으면 뭔가 좀 흥분되거든. 에이. 호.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아, 아파. 음, 여기로 먼저 가보자. 여기에서 스폰이 되면, 스폰이 안 됐어요. 아, 실수. 아, 아, 뭐야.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알아? 다 보이지 않아? 헐. 정확한 것을 위해 다시 지나가겠습니다.
나 나 혼자 방송 찍을까?
D. D래요, D. 오, 살았어. 점프를. 훗, 감사? 못하, 못하시는 분들께 제가 못해.
어.
뭐로 이렇게 가지?
어, 저 드라마인데?
하하하하하. 제가 방금 성수님을 때렸어요. 잘했죠?
난 점프맵 탈출맵 할래.
다이아 곡괭이를 만드시오. 다이아 곡괭이를 어떻게 만들어? 아, 나무 있구나. 죄송, 죄송. 아, 실수. 실수라고 쳐주세요. 음, 한댕, 몰, 몰. 자, 뭐야. 나무 곡괭이가 없어. 어떻게 뽑지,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재료가 뭐야? 홍수야, 나무 곡괭이 재료 뭐야?
막대기랑 나무.
짠! 역시 난 천재야. 혼자 만들다니.
다이아 곡괭이 한 개 만들고 갑바 만들어. 칼이랑.
내가 철을 왜 이리 많이 캤지? 쓸데없이 너무 많이 캤다.
이제 꼽자. 라라라라라. 음. 자, 됐고, 이제 다이아를 이제 캐겠습니다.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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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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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캘 거야.
곡괭이.
다이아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알아? 응? 다이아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 응? 다이아가 얼마나 좋은 거냐고. 님들아, 다이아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알죠?
나도 방송 안 해, 이거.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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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다이아가 만들고 다이아도 만들게요. 헐. 맞다. 헐. 헐, 나 바보 같은. 내가 왜 그랬지? 님들 저 바보 이응지읒. 어! 성수님 오셨다. 성수님 오셨어요. 성수님, 성수님, 성수님 오셨다. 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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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님 오셨다. 성수님 오셨다. 성수님 오셨다.
어떻게 가지?
성수님 오셨다. 그래, 만들고 확인하고 이런 걸 다 하면 꿀 좋죠. 삽도 이게 삽, 삽 한 개가 부족하네. 성수님도 했는데 성수님이 지금 늘어터졌네요. 자, 이제 세팅해놓은 거 다 됐죠? 우하하하. 만들어, 아, 이제 이거 캐는 거구나.
음. 네. 어, 당신의 고양이를 찾고 있나요? 네, 근데 누구시죠? 그리고 로블록스 세이브 존이네요. 세이브. 자, 잠깐. 삼, 아, 수학 제일 싫어. 구, 삼, 십이, 십일, 십, 아, 이십, 이십, 어? 육, 아, 육, 영, 구, 팔, 십칠. 이걸 누가 몰라? 십칠. 이걸 누가 몰라? 건물이. 형수님 왜 이리 느려요? 끝났네. 끝났네? 끝난 거야?
아, 추워.
엔드가 보여. 에휴, 이제 두 번째 나왔다. 당신이 태어난 달은, 자, 전 이월. 저 이월 사일. 잠깐만요. 한, 미로, 미로 감쟁. 이런 건 그냥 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끄겠습니다. 바이.